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슬기로운 사대보험 실무라는 책의 해설을 위하여 만든 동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사대보험 실무책 제십 단원 내용입니다. 산재보험료율은 사업장마다 다릅니다. 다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기본요율, 개별 실적요율, 보상요율, 산재 예방요율에 대한 내용이, 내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본요율은 기본적으로 산재 발생이 많은 업종이라면 보험료율이 높게 되도록 산업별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개별 실적요율이란 이와 같은 논리를 각, 사, 각 사업장별로 적용합니다. 다만 제조업으로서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은 개별 실적요율에 해당이 없습니다. 산재 예방요율이란 사업주의 산업안전에 대한 노력을 통해 보험료를 낮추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험료율의 결정이 사업의 종류, 개별 사업장의 특수한 조건, 사용자의 노력 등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종종 보험료율에 대해 다툼이 생기기도 합니다. 행정소송과 행정심판을 통해 다투어지는데요. 업무 담당자라면 개별 회사의 보험료율이 적법하고 적정하게 책정된 것인지 한번 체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산재보험료율 결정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별 일반요율, 개별 실적요율, 보상요율, 산재 예방요율 이렇게 복잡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산업별 일반요율은 보험수지율이라고 해서요. 그 해당, 해당 산업별로 어, 낸 산재보험료분의 근로복지공단이 지출을 한 산재보험급여의 비율을 따져서 해당 사업별로 보험수지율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산재 발생이 많은 사업 같은 경우에는 높게 일반요율이 적용이 되겠죠. 개별 실적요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산재 발생이 많게 되면 보험료율이 오른다고 하는데 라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도 보험수지율이 적용이 되는데요. 적용 범위가 개별 사업장입니다. 개별 사업장의 보험수지율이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이라면 가감 없이 그대로 적용되는 거고요. 예컨대 산재보험급여가 삼 년 동안 전혀 없는 사업장이라고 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됩니다. 만약에 국가지방자치단체의 사업은 영 점 구 퍼센트가 산재 산업별 일반요율인데요. 음, 산, 삼 년 동안 산재보험급여로 나간 금액이 하나도 없게 되면 거기에 이십 퍼센트니까요. 영 점 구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하면, 어, 영 점 일팔 퍼센트가 되겠네요. 영 점 일팔 퍼센트만큼 삭감을, 에, 삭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보상요율은 뭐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고 출퇴근 재해라든지 임금 보장이라든지 석면피해 보상이라든지와 관련해서 여기에 개별 사업에 필요한 재원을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육 퍼센트, 영 점 영영삼 퍼센트 이렇게 산재보험료를 낼 때 같이 내게 되는데요. 이것을 합쳐서 낸다고 해서 보상요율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쟁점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산재 예방요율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쉬었다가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별 일반요율의 적용 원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사업, 적용 사업장에 대해서는 하나의 보험료율을 적용합니다. 고용보험의 보험료율은 하나의 이 사업장이 아니라 사업장 여러 개를 포함한 하나의 사업, 그러니까 사업주가 동일한 하나의 사업을 기준으로 근로자 수를 어, 책정해서 그 기준으로 보험료율을, 동일한 보험료율을 적용하는 데 비해서 산재보험료율이라고 하는 것은 해당 사업장의 근로조건이라든지 아니면 시설물의 상태라든지 하는 것의 차이 때문에 산재의 발생 가능성이 달라지므로 하나의 사업장에 대해서 하나의 보험료를 적용하는 식입니다. 만약에 하나의 사업장에 보험료율이 다른 두 종 이상의 사업이 행해지는 경우에는 근로자 수가 많은 사업, 그 다음에 보수총액이 많은 사업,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를 결정해서 적용합니다. 이 관련해서도 해당 업종이 우리 회사의 보, 어, 보험료율이 적정한 것인지와 관련하여 종종 다툼이 생깁니다. 뭐 예컨대 에, 지게차를 에, 판매하는 업종과 지게차를 에, 임대하는 업종이 서로 보험료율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두 업종을 구분하지 못하고 보험료율이 산정된다든지 하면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통해서 다투게 되는 경우도 제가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업 종류별로 사업 이제 보험료율이 정해지는데요. 그 내용은 근로복지공단 고용산재 업무편람에 보시면 일목요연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컨대 국가지방자치단체 사업 같은 경우에는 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천분율이기 때문에요. 백분율로 하면 영 점 구 퍼센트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 사업장별 개별 실적률은 예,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뭐 크게 벗어나진 않는데요. 다시 한번 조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것 같으면 보험 수주율이 예, 백분의 팔십오를 넘, 넘게 되면 할증을 하고요. 백분의 칠십오 이하인 경우에는 할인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예, 기준이 되는 산재보험료와 산재보험급여는 삼 년을 가지고, 삼 년 끝을 가지고 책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예컨대 산재 사고가 하나도 없었다, 전혀 없었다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보상요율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임금채권 부담금, 임금채권 부담금이라고 하는 것은 체당금이라는 말씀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회사가 경영상 이유로 부도 등을 맞게 돼서 직원들한테 급여를 지급할 수 없을 때 국가에서 삼 개월치 임금과 삼 년치 퇴직금을 지급하는 제도를 체당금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업과 관련해서 별도의 계정으로 보험료를 징수하게 되고, 이것은 산재보험료를 낼 때 같이 부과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보상요율이라고 합니다. 석면피해구제법 관련된 내용도 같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출퇴근 중 재해에 대해서 산재를 인정하도록 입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재해와 관련된 산재보험료의 보험사업과 관련해서 이 그 해당되는 비용도 산재보험료를 징수할 때 같이 징수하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산재 예방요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주의 노력에 따라 보험료율을 삭감해주는 제도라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고요. 그 핵심 내용은 위험성 평가, 사업주에 대한 산재 예방교육 및 노동시간 단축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보험료를 낮춰 놓아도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등 사건이 있으면 산재 예방요율의 인정 내용이 취소됩니다. 예방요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소 복잡한 내용이 있, 있습니다. 예, 핵심적인 내용은 표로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면 슬기로운 사대보험 실무 책 내용을 찾아보시면 설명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방요율이라고 하는 것은 사업주의 노력으로 어, 산재보험료율을 에, 낮추게 되는 에, 내용인 것을 내용으로 합니다. 예방요율의 요인을 보면 위험성 평가라고 해서 음, 사업주가 에, 건설물 기계기구에 대한 유해 위험 요인에 관한 위험성 평가를 하게 되면 인정일로부터 삼 년 동안 보험료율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낮춰주게 됩니다. 위, 이제 위험성 평가라고 하는 것은 산업안전보건법에 있는 내용인데요. 음, 사업주가 이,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산업안전공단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되면 보험료율 인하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사업주 교육이라고 해서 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재해 예방 관련 교수를, 교육을 이수하게 되면 인정일로부터 일 년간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줍니다. 노동시간 단축도 있는데요. 일 주간 이십오 시간 이하로 단축하게 되면 십 퍼센트를 단축해 주는 제도입니다. 이 세 가지 경우는 중복된다고 해서 높은 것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모든 요인들을 다 고려해서 산재보험료율을 할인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산재 예방요율과 관련돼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경우에는 산재 예방요율을 인정했던 내용을 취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재해 예방활동을 인정받은 경우라든지 재해 예방활동 인정기간 중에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종전의 산재 예방요율의 요율이 취소되겠습니다. 다만 산재 중에도 행사 중 산재라든지 제삼자 행위에 의한 재해 같은 경우에는 음, 해당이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재해가 있다고 해서 제 산재 예방요율이 취소가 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제십 단원 산재보험료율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